화물차 심야 할인 제도 잘 활용하고 계신가요? 고속도로 교통량을 분산하고 화물업계의 물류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심야 시간 이동 비율에 따라 통행료를 할인해주는 제도인데요. 하지만 올해부터는 교통안전에 위협이 되는 상습 과적이나 적재불량 차량 등은 심야 할인을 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실제로 과적으로 인한 도로 파손, 또 적재불량과 낙하물로 인한 교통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할인 제외 대상은 최근 일 년간 동일한 교통법규를 이 회 이상 위반한 운전자의 운행 당시 차량으로 도로법 제칠십칠 조 일 항, 도로교통법 제삼십구 조 일 항과 사 항이 해당됩니다. 할인 제외 기간은 이 회 위반이면 삼 개월, 삼 회 이상이면 각 육 개월씩 가산되며 현재처럼 통행료를 먼저 할인하되 법규 위반이 확인되면 할인받은 금액을 사후 회수하는 방식입니다. 모두가 더 안전하고 쾌적한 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한 제도인 만큼 운전자 여러분께서도 잘 숙지하시고 교통법규 지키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고요. 올해도 안전운전하세요.